한다. 자, 인사해.
안녕하세요, 준아예요.
안녕, 여러분. 준아, 오늘은 무슨 게임 할 거예요?
응? 오늘은 마리오 파티 게임을 해볼 거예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
유튜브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여기 카메라 여기 있어. 이거 이 카메라야. 안녕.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시작해볼까?
응. 아, 잘못 눌렸다. <laughs>
<laughs>
여기도 가면 저장했나 안 했나를 한번 볼 수 있어요.
아, 진짜?
응.
이런 걸 확인하는구나.
이쪽에 가면 저장한지 안 한지를 볼 수 있고,
게임을 해보자. 오늘 무슨 게임 할 거야?
응. 미니게임.
미니게임?
응.
미니게임 종류가 많아?
응, 100개 정도 될걸?
몇, 그래? 이제 캐릭터를 고른 거네?
저는 피치.
아빠는 마리오.
두 명을 더 고를게요.
네.
요시 2선 하고, 랜덤을 할게요.
네.
아, 동킹콩?
동킹콩 걸렸네?
아, 동킹콩? 동킹콩 진짜 싫어하는 놈.
그래도 해. 왜 아니요, 해.
아, 잘못 눌렸어.
한 명 더 골라, 그래.
캐서린.
캐서린?
응. 아이고, 잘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우리 얼굴?
응.
여기 나오잖아. 맞지?
응.
만약에 안 나오는 것 같으면 이 카메라 쪽으로 좀 더 붙어.
<laughs>
<laughs> 유튜브 친구들한테 또 인사할까?
응.
안녕.
미니게임 마운틴에 오신 걸 환영해요.
어떤 미니게임 할 거야?
프리게임. 프리 플레이.
프리플레이?
응.
<clears throat> 이제 성으로 들어가네.
응.
빨리 해보자.
응. 이렇게 미니게임이 엄청 많고요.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게임을 고르면,
아빠는 그냥 도망치면 되고 준하는 그 활을 아빠를 맞춰야 돼.
일단 게임을 고르면 이렇게 연습 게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네.
아니, 연습 게임 안 하는 것도 있고 하는 것도 있어.
아빠는 준비됐어.
준하도 준비됐어.
준하가 가면 활 쏘는 사람이고, 아빠랑 컴퓨터들이 이제 피하는 사람이네.
응. 응.
그럼 저기 위에 시간이 25초, 24초, 23초 가고 있는데 저 시간 안에 모든 사람을 다 이렇게 무너뜨려야 되는 거네. 도망가. 아빠는 마리오 아직 남아있다. 헤헤. 헤헤. 잘 피하지? 이렇게 하면 아빠 이긴 거지?
응.
<laughs> 아빠 잘 피하지?
이기면 이 별표 표시가 있어요. 별표 표시는 이겼다는 뜻이에요.
네. 오늘 미니게임 몇 판 할까요?
그걸 왜 물어봐?
<laughs>
자, 팀을 고를 수 있는데 전 요시랑 할게요.
네. 네. 그걸 왜 물어보긴. <laughs> 연습 게임이네. 이걸로 방향하고 위아래로 하면 날개짓이야?
아빠는 방에 날개짓을 하면 준하는 움직이는 방향을 조절하는 거죠. 자,
아빠는 근데 캐서린이랑 같은 팀인데?
응. 유나가 요시랑 같은 팀으로 정했는데?
아, 뒤에 있는 사람은 날개짓이고 앞에 있는 사람은 방향이네.
응. 응.
어! 아, 캐서린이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 달려. 역전한다. 아! 한 방 맞았어. 대포 맞았다. 에이, 졌다. 피치 요시 승리!
이제 이번 판 하고 녹화 중단하고 우리 녹화한 거 보자.
응. 응.
왜?
세 판이야.
응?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너무 짧은 거 아니냐고?
응.
아니야.
짧은데?
<laughs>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가 키노피오라는 버섯이 보여준 데 올라가면 돼요.
응. 네.
물속에 빠지면 안 돼요.
물속에 안 빠져야지 이기는 거네.
응.
해보자. 이건 개인전이네. 피치 물에 빠졌다. 오징어 잡아갔다. 누가 계속,
요시가 아빠 밟아.
요시가 계속 아빠를 밟로. 아빠도 요시 밟았다. 야, 밀지마, 요시. 헤헤헤, 안녕. 아빠 승리. 아빠의 승리. <laughs>
한 판 더 하자.
그래, 그럼 이번 판 하고 이제 녹화 중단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 하고 끄고 녹화한 거 보자.
응.
응.
책 속에 다 쓰고.
이거 준아 잘하지?
응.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구멍에 있는 책에 구멍이 있는 곳에 들어가서 살면 돼요. 구멍이 없으면 찌그러져서 죽은 거예요.
죽지 않고 살면 되네요, 끝까지.
네.
그럼 저 구멍이 어디로 내려오는지를 잘 확인해야겠네요. 좋아. 준아, 아빠 이길 자신 있어요?
응, 당연하지.
진짜? 아빠도 이거 잘하는데.
밀지?
아, 밀지 마.
아빠가 먼저 밀었잖아.
무슨.
말 모양 치는.
어디야? 여기. 요시도 좀 잘하는데. 요시 죽었다.
<laughs>
<laughs> 이런. 오, 최후의 승리자.
이제 유튜브 친구들 작별 인사하고 보자. 친구들한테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래야지. 친구들 재밌었나요? 이거 꾹꾹 이거 해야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안녕. 네. 안녕.